그동안의 긴 단련의 시간을 이겨내고 순천을 화합과 통합 그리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준엄한 우리 순천 시민들의 명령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동안 준비한 기간이 길었던 만큼 잘해서 시민들께서 걱정하지 않으시고 우리 순천이 전국의 어디 도시와도 경쟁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그런 도시로 바꿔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순천의 현안 문제가 있습니다. 여덟 달 후에 당장 정원박람회를 치러내야 되고 또 중앙의 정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 바뀐 중앙정부를 상대로 순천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에 대한 구상들을 지역 정치 세력과 공유하는 게 대단히 지금 필요한 일들입니다. 아마도 현안 파악도 파악이지만 동시에 병행해야 될 일이 이제 야권이 되었기 때문에 지역 국회의원, 이번에 새로 당선되실 도시의원들, 그리고 지금 시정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공무원들과 여러 가지 논의를 굉장히 많이 해나가야 될 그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